교통사고가 크게 나서 슬개골이 다 부서졌었어요.
아, 그러셨군요.
그래서 어, 구십구 퍼센트 선생님들이 장애를 가질 거다라고 얘기를 하셨고 인공관절을 넣어야 될 것이다, 슬개골을.
아유.
어떻게 뭐 정말 운 좋게 기적처럼 제 뼈가 다 붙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앉을 수 있고 뛸 수 있고 걸을 수 있고 이렇게 정말 기적처럼 이렇게 됐어요.
어머.
아, 너무 다행이다.
근데 지금 수면제랑 우울증 약을 먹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
음.
그래서 가게 하기 전에는 저녁 열한 시 반 정도 되면 약을 먹습니다. 그러면 삼십 분 정도 굉장히 몽롱한 시간이 와요.
어.
그러면 그 시간 동안, 그 몽롱한 시간 동안에 제가 뭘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한 적은 없고 잠을 자고 싶다는 생각밖에 한 적은 없어요. 근데 그럴 때마다 집사람이 조금 다가왔던 것 같아요.
음.
제 기억에 지금.
음.
근데 밀어내는 게 아니라 안 되는 걸 어떻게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.
음.
안 된다는 거를 나, 나 당신하고 못 하겠어라는 말을 하면 너무나 큰 상처를 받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었어요.
음. 음.
그래서 그냥 뭐 손 대고 있으면 그냥 된 채로 그냥 난 자야지 빨리. 사십팔 시간 못 잤으니까 그냥 빨리 자야지. 지금 약 먹었으니까 자야지. 그러니까 내가 수녀냐 그러더라고요 그때.
음.
근데 그 말을 듣고 솔직히 속상했어요. 엄청. 저는 왜 안 하고 싶겠어요.
음.
그러니까 저는 왜 이 사람하고 사랑을 안 하고 싶겠냐고요.
아이고.
그러면
음.
와, 진짜 어렵다. 와.
박사님께 궁금한 게 그 남편분께서 어쨌든 우울증이랑 수면제 드신다고 했는데 이게 부작용으로 좀 비뇨기 쪽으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는 건가요?
일단 이렇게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많은 분들은요, 이제 치료를 목, 목적으로 약을 드시잖아요. 근데 치료를 위해서 약을 드셨다는 걸 자꾸 잊어버리고 음. 약 때문에 너무나 많은 문제가 생겼다고 생각들을 하시더라고요. 음. 왜냐하면 그냥 약을 먹은 게 아니라 원래 어려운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걸 치료하려고 약을 드신 거거든요.
네.
제일 먼저 생각해 보셔야 되는 거는 왜 약을 드시게 됐는가 생각해 보셔야 돼요. 그러면 이제 사고 이후에 여러 가지 건강상도 회복하는 과정에서 얼마나 어려움이 많으셨겠습니까? 또 아프면 통증이 있으면 잠이 잘 안 와요. 그리고 혹시 또 만약에 문제가 남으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도 되셨을 거고. 그래서 이제 어쨌든 그 시점에 우울증이 좀 오신 것 같고. 근데 우울증은 세상 산의 진미를 갖다 놔도 싫고 평양 감사 자리를 줘도 싫은 게 우울증이에요. 음. 세상 의욕이 없고 재밌는 게 없고 그다음에 흥미 있는 게 없고 뭘 하고 싶은 게 많이 떨어져요.
그 중에는 부부 성생활도 들어가는 거예요. 어, 배우자에 대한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사랑이 식은 게 아니라 다 만사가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은 게 우울 증상의 가장 중요한 증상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일단 우울증의 증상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음. 두 번째는 드시는 약 중에 일부는 어, 이렇게 사정을 굉장히 늦추는 그런 작용을 하는 약들이 있어요. 우울증 치료제 중에는요. 그래서 조루에, 조루증의 치료제로 사용하기도 해요. 근데 그거는 일시적인 거지 이거가 영구적인 게 아니란 말이에요. 그래서 원래 가지고 계신 어려움을 치료하는 게 더 중요하고요. 그러니까 우울증이 있으신 것 같아요. 네, 지금도 보면 좀 우울하세요. 그러니까 우리 전문의들이 봤을 때 아유, 좀 우울하시네. 심하진 않지만 좀 우울하시네. 기본적으로는 좀 약간 기분이 가라앉은 상태가 쫙 깔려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우울 증상 때문에 아마 부부 성생활도 좀 어려우셨을 것 같고요.